안녕하세요. 저희는 한국수자원공사 전남지역협력단입니다. 혹시 이 이야기 알고 계신가요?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전남 지역에서 생산된 상수도의 이십삼 퍼센트에 달하는 오천오백만 톤, 약 칠백구십사억 원의 수돗물이 주민에게 전달되는 과정에서 사라졌다는 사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인천에서 발생한 적수사고, 이천이십 년 수돗물 유충사고, 전 국민이 떠들썩했던 이 사건들로 인해 지방상수도의 누수와 수질 관리에 대한 문제점들이 이슈화되었습니다. 국민들은 깨끗하고 안전한 수돗물을 공급해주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우리 지자체들은 여건이 넉넉하지 않죠. 수도요금 체계상 수익을 내기는 어렵고 관리할 전담 인력은 부족합니다. 또 인구의 수도권 집중 현상과 저출산으로 인한 급수 인구의 감소, 그리고 지자체의 어려운 재정 상태는 상수도 시설 관리 업무를 더욱 어렵게 하죠. 이런 가운데 정부에서는 누수율 저감과 체계적인 관리를 요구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전국 백삼십삼 개 지자체를 대상으로 노후 상수도를 정비하고 시설을 현대화하는 사업, 일명 지방상수도 현대화 사업을 이끌어내었습니다. 이 사업은 타겟 지역을 대상으로 누수를 체계적으로 저감할 수 있는 관리 시스템을 구축합니다. 기존의 관로를 바둑판 형태로 바꾸고 센서와 네트워크 등 장비를 활용해 실시간으로 누수를 관리할 수 있도록 하는데, 관로 상황을 종합적으로 검토하여 어떤 관로는 교체를, 어떤 관로는 수압 관리를, 어떤 관로는 유량 모니터링을 통해 누수를 관리합니다. 이 과정에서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의 노후관이 교체되는데요. 우리 전남 지역에서는 이십삼 개 지자체 중 일곱 개 사업을 위탁받아 진행하고 있습니다. K-워터 전남지역협력단은 전남 지역에서 시행한 현대화 사업으로 유수율을 획기적으로 개선하여 연평균 이백육만 톤, 경제적으로는 매년 이십구억 원에 해당하는 수돗물을 절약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신안군의 경우 초기 오십 점 삼 퍼센트의 유수율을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기준으로 팔십칠 점 일 퍼센트까지 상향하였으며 곡성, 보성, 해남, 무안, 강진, 함평군도 유수율을 획기적으로 향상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진행 중인 지방상수도 현대화 사업의 완료 시기가 다가오면서 사업 이후에 사업 성과를 지속적으로 유지하기 위한 사후 관리 계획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현대화 사업은 전 지역의 노후관을 모두 교체하는 것이 아닙니다. 현실적인 비용 문제로 어쩔 수 없는 부분이죠. 시간이 지남에 따라 다시 누수가 발생할 수 있고 관리가 소홀해지면 누수가 확대되어 현대화 사업의 성과가 퇴색되게 마련입니다. 물관리 전문기관인 K-워터는 이러한 문제점들을 사전에 예방하고자 첨단 아이씨티 기술을 활용한 과학적이고 지속적인 지방상수도 운영관리 방안을 마련하였습니다. 국가수도사업 선순환 체계를 구축하는 이 사업은 전문적인 수량, 수질, 고객관리를 통해 지속가능한 지방상수도 체계를 만들고 수도사고 시 공동대응, 지자체 기술 지원 등 업무 협력뿐만 아니라 사회공헌 활동을 통한 취약계층 지원과 지역경제 활성화 등 지자체와의 상생협력 체계를 만들어가고자 합니다. 지자체는 그 어떤 문제도 없이 물관리를 하고 있나요? 상수도 노후화로 인한 누수가 생산 원가를 상승시키고 상수도 재정을 악화시켜 시설 투자 여력을 감소시키는 악순환을 이제는 끝내야 하지 않을까요? 국내 유일의 물관리 전문 공기업 K-워터는 지방상수도 사업의 최적의 파트너로 상생과 성과를 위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